저희들도 그 회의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돌아보자는 그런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우리가 또 하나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자, 법원 행정처장님.
예.
공수처 검사가 직접 기소권 없는 대통령 구속을 했습니다. 그죠? 자, 이게 사법경찰관의 구속입니까? 검사의 구속입니까?
공수처는 이제 검찰의 특수한 영역으로 저희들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공수처 검사는 기소권이 없잖아요.
예.
기소권이 없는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할 때 검사의 일이지만 그 사건 기록을 결국 중앙지검에 송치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죠?
그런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검사의 그 사건 기록을 지휘를 안 받지만 사건 기록을 중앙지검에 송치한다. 그러면 이건 사경의 구속이죠. 이게 검사의 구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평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엉터리로 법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만약 사법경찰관의 구속이라고 한다면 이 구속영장 발부는 절차에 부합한 겁니까? 아닙니까?
전제 조건에 대해서 아직은 이제 저희들이
그렇습니다. 예. 만약 사법경찰의 구속이라고 판단하면 검찰을 통한, 검찰청 검사를 통한 청구가 없는 구속영장 발부, 이거 절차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검사의 구속이 되면 또 무슨 문제가 발생할까요? 검사의 구속이라면 기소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기소를 못 하잖아요. 그냥 검찰청의 사건 기록이랑 사건 송치하잖아요.
저희들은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검경수사권 조정 법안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저희들도 이야기를 한 바 있고, 그래서 이번에서는 이제 특검법에서 해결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아닌가 하는 의견도 드린 바 있습니다.
자, 네, 그 특검 문제는 다른 변론으로 치고요. 지금 이런 문제가 있다는 부분을 제가 지적하고 분명히 법원 행정처장님도 이 법률적 문제는 인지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네. 자, 법제처장님.
네.
자, 이렇게 되면 이걸 검사의 구속으로 본다면 공수처는 직접 기소할 수 없어요. 그 10일이 지나면 공수처는 이 대통령을 구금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법문을 법문대로 엄격하게 읽으면 검사가 그 피의자를 직접 그러니까 구속하는 때는 10일 이내에 공소 제기를 하지 아니하면 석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사의 기속이라, 예.
그러니까 잠깐 말씀드려보면 그 조문을 법문대로 읽으면 구속한 검사하고 공소 제기한 검사가 같아야 합니다. 근데 지금과 같은 경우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공수처 검사는 구속은 했으나 공소 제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거를 아마 지금 이제 그 공수처 쪽에서는 그 검찰에 이 사건 이첩돼 가지고 공소 제기는 검찰청의 검사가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부분도 법적 논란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공수처 검사와 일반 검사, 검사 독립적 원칙에 적용될 수가 없잖아요. 별도 행정기관이.
맞습니다. 중앙행정기관이 다르기 때문에 과연 그렇게 같은 거를 볼 수 있는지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범계 간사님.
네.